급한 돈이 필요한데 신용이나 소득 때문에 일반 대출이 어려운 분들도 계시죠. 소액결제 현금화는 이런 상황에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숨통을 잠시 트이게 도와주는 방법입니다. 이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이번 영상 시청자분들께는 진행 전 과정에서 추가 혜택과 전용 상담 서비스를 제공해드립니다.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먼저 한번 물어봐 주세요.
직장을 구하는 중이거나 잠시 쉬고 있는 무직자분들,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어디서 도움을 받아야 할지 막막하셨던 적 있으신가요? 은행 대출은 대부분 재직 증명이나 소득 확인이 필요한데 무직 상태에선 승인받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럴 때 떠오르는 대안 중 하나가 비상금 대출, 그리고 최근에는 소액 결제 한도 현금화가 주목받고 있습니다. 무직자라 하더라도 휴대폰 요금을 정상 납부하고 있다면 통신사 소액 결제 한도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 한도를 현금화하는 방식은 신용 등급이나 재직 상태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아 비교적 접근성이 높습니다. 예를 들어 이십에서 삼십만 원 정도의 소액 결제 한도를 현금으로 전환하면 급한 공과금이나 생활비 문제를 단기간에 해결할 수 있죠. 신청 절차도 간단하고 대부분 십 분 내외로 처리가 끝나는 경우가 많아 무직 상태에서도 현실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. 직장이 없다고 해서 대출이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. 다만 조건이 맞지 않을 경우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처럼 다른 대안을 찾는 것이 중요하죠. 신용에 영향 없이 빠르게 자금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고려해 볼 만한 방법입니다. 특히 갑작스러운 자금 필요 상황에서 누구나 휴대폰 하나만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접근성이 뛰어나죠. 이를 악용하는 업체도 있어서 피해 방지를 하기 위해 입금 방식, 신뢰할 수 있는 경로인지 또한 규정이나 조건을 잘 확인해 봐야 합니다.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통해 진행해야 하며 수수료도 꼼꼼히 체크해 보세요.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.